Morning Embrace. 화요일 아침입니다. 어제는 죄의 고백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적용 질문에 따라서 어떠한 죄들을 짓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적으시고 회개하셨나요? 어떠했나요? 아마 쉽지 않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죄를 고백한다는 거 쉽지 않아요. 그런데 이것보다 더 어려운 것이 바로 죄를 용서해 주는 거예요. 이어지는 주기도문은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다른 사람이 나에게 잘못한 것을 용서해 줄 수 있을까요? 바로 우리가 얼마나 큰 죄를 용서받았는지를 깨달아야 해요. 다른 말로 내가 은혜를 먼저 받아야 됩니다. 만약 내가 큰 죄를 용서받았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있다면 그것은 내가 죄를 용서받았다는 사실에 대해 지금 감사하지 않거나 또는 이것을 은혜로 생각하지 않고 있기 때문일 수 있어요. 마태복음 6장 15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남을 용서해 주지 않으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잘못을 용서해 주지 않으실 것이다. 좀 헷갈리지 않으세요? 우리가 용서해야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다고요? 예수님의 말씀의 뜻은 우리가 죄의 용서를 경험했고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라는 것을 안다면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뜻이에요. 즉, 다른 사람에 대한 용서와 자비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의 능력을 진짜로 경험했는지를 보여주는 열매라는 것이죠. 용서는 우리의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용서는 복음의 능력으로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한 자는 용서할 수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나에게 지은 죄에 비하면 내가 하나님께 지은 죄가 얼마나 큰지를 깨달을 때, 그런데 그런 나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 복음의 능력을 경험할 때 우리는 비로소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 말을 용서가 쉽다는 것으로 오해하지는 마세요. 용서는 여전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나의 죄를 고백하고 그 용서함을 기억할 때 나에게 잘못한 다른 사람을 용서하기가 가능해지는 거예요. 분명 용서는 어렵지만 복음은 용서를 가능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용서는 은혜의 반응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첫째, 내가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그 사람이 나에게 잘못한 것이 내가 하나님께 지은 죄보다 더 큰가요? 둘째, 끊임없이 여러분의 죄를 들여다보시고 고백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경험하세요. 그리할 때 여러분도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변함없는 용서하심의 은혜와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기를, 그리하여 복음의 능력을 힘입어 용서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용서하심을 통하여 우리를 향한 사랑을 확증하여 주신 주님, 그리고 또한 여전히 죄를 지으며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죄를 용서하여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이 시간 기억하며 그것에 감사하며 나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그 용서에 대한 반응으로, 그 은혜에 대한 응답으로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주변의 사람들을, 특히 우리에게 잘못과 죄를 지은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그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셔서 우리가 용서하는, 끊임없이 용서를 베풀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주님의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도 그리고 매일의 삶 가운데 용서하심의 은혜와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랑 많으시고 우리를 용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어서 기도할 때 여러분이 용서해야 될 사람들이 누구인가요? 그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그들을 용서할 수 있도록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이어진 15분 기도를 통하여 또한 성령 충만과 믿음 충만의 시간이 되기를 또한 기도하며 저도 이어서 여러분들을 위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Embrace Jesus, embrace people.